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프 volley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하프 volley는 우리가 서브 and volley나 그 다음에 뒤에서 랠리를 하다가 짧은 볼이 왔을 때 네트를 대시할 때에 발밑에 날라오는 상대방의 어떤 날카로운 샷을 바운스가 되자마자 처리하는 volley입니다. 그래서 특히 복식 경기에서 우리가 상대방이 발밑을 노리는 어떤 그런 볼에 대응할 때 하프 volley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하프 volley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를 처리하기가 일반 동호인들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하프 volley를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익혀서 여러분들이 복식 경기에서, 실제 복식 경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프 volley를 할 때에 일단 실패했을 경우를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우리 게임 할 때에 서브 넣고 서브 and volley를 하고 난 다음에 발 밑에 떨어진 볼 오면 정말 당황스럽거든요. 근데 대개는 빠른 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약간은 어떤 라켓으로 벽을 만들어서 이렇게 블로킹 하듯이 이렇게 일어나 주면 되는데, 공이 낮게 반구대가 날카로울 때는 실질적으로 또 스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하프 volley를 대개 우리가 실패하는 경우가 라켓을 이렇게 저스트 갖다 댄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랬을 때 실패를 한다는 거죠. 이런 경우입니다. 공이 날라오면은 그냥 그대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스윙을 이렇게 나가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성공적인 어떤 하프 volley를 잘 하려면은 일단 라켓이 허리 아래로 내려가야 됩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스트로크 치듯이 공을 몸 앞에서 잡고 스윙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때의 그립은 volley할 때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volley할 때 잡을 때에 어떤 continental 그립을 잡았을 때 백핸드든 포핸드든 이렇게 할 때에 하프 volley 할 때에 그 그립을 잡아주는 것이 그 다음 volley하는 데 유리하고, 그래서 지금 발밑에 떨어지는 공을 처리할 때에도 라켓 면을 지면으로 수직으로 가깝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하프 volley 할 때의 그립은 continental 그립이 중요합니다.
자, 라켓을 공이 날라오면 라켓 자체가 볼 아래로 가고 자세를 낮춰주면서 스트로크를 칩니다. 스트로크를 치면서 몸이 일어나는 거죠. 스윙을 다 해주는 겁니다. 치면서 몸이 전방으로 들어가주는 이런 스윙이 중요합니다. 라켓이 볼보다 허리 아래에서 이루어지고 몸이 전방으로 이동하면서 스윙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하프 발리는 분명히 피니시 스윙을 확실하게 해줘야지만이 그 약한 공에서 어떤 상대방에게 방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죠. 라켓을 아래에 놨고요. 들어오면서 공 스윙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들어가면서 이렇게요. 그래서 공이 들어올 때 어떤 바운스를 잘 맞춰야 됩니다. 공이 바운스 되자마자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라켓 스윙을 확실히 스트로크 치듯이 해줘야지만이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공이 날아가서 그 다음 자세에서 발리로 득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프 발리는 방어적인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공격적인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지만이 상대방의 오히려 날카롭게 날라온 어떤 리턴샷을 내가 역으로 공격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발밑에 떨어진 볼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 있게 스윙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프 발리의 처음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익히는 연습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공을 가지고요, 혼자서 하는 연습인데요. 일단은 상대방에 날라오는 볼에 대한 바운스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떨어지고 난 다음에 바운스 되고 난 게 아니라 떨어지는 볼 자체를 그대로 받아치는, 바운스 되자마자 하는 거기 때문에 공을 가지고 백스윙을 낮게 해가지고 공이 떨어지면서 바로 들어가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을 라켓을 밑에 놓고 이렇게 이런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연습, 이런 연습. 하프 발리에서 처음에는 상대방 발밑에 떨어지는 바운드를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했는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저쪽 상대방 코트에서 볼을 던져주면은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서브 and volley 후에 리턴을 날라올 때에 하프 발리 하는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자신 있게 여러분들 하프 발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프 발리 조금 더
.
여러분들 포핸드 하프발리 제가 이제 설명해드리고 여러분들 뭐 시범을 보여드렸는데요. 그렇게 생각했는 것보다는 어렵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프발리는 라켓에 공을 그냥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스윙을 해줘야 된다. 스트로크처럼. 단지 볼이 발밑에 떨어지기 때문에 라켓의 준비점이 낮은 데서 시작해서 스트로크 치듯이 스윙을 확실하게 스윙을 해주면서 중심을 전방으로 이동해주게 되면은 됩니다. 그래서 확실한 스윙만이 하프발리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요. 막 아주 강하게 왔을 때는 약간 블록하듯이 공을 이겨내는 방법이지만은 대부분은 공 자체가 날카롭게 속도가 떨어져 오기 때문에 확실한 스윙이 중요합니다. 지금 뭐 낮으로는 지금 햇빛이 따갑습니다. 따갑지만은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운동하기에 좋은 계절이 왔고, 어떻든 테니스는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어진 시간을 재밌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몸에 칼로리도 소모되고 또 지금같이 복식 경기하면서 하프발리 한번 딱 성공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또 새로운 걸 또 배운다는 것은 상당히 기분 좋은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